다음에는 저희가 사실 고민 상담소 코너인데요. 드디어 밑천이 드러났습니다. 고민이 안 왔습니다. <laughs> 고민이 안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나름대로의 어떤 나는에서 많이 얘기해왔던 것들 중 하나지만 동시에 비장애형제들의 고민과도 일맥상통하는 테마 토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가장 먼저 얘기해보고 싶은 거는 정말 저희가 최근이죠. 정말 저희가 최근에 모 신문사와 했던 인터뷰, 서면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서면 인터뷰에서 저희가 받은 질문들 중에서 마음을 좀 울리는 그런 질문들이 있어서 그걸 같이 얘기해보고자 하는데요. 이거 말 질문이 뭐였냐면 함께했던 나는의 회원들과 했던 많은 대화 속에서 기자님도 급하셨죠, 지금 주워서로. 그들이 공통으로 느끼는 무게나 고민 중에 가장 큰 부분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에 이제 은하님은 죄책감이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이게 각자 비장애형제들이 가지고 있는 죄책감이 우리를 가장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게 아닐까라는 그 생각이 들어서 이 죄책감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네. 어떠세요? 다른 분들은?
가장 기본적으로는 내가 장애 형제를 불편해해도 되는가에 대한 죄책감이 어렸을 때는 가장 그게 제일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 죄책감의 부분 중에서. 네, 오빠, 또 그거. 오빠의 장애를 내가 돋보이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고 있지 않나? 이거에서 오는 죄책감. 어렸을 때는 그 부분이 좀 컸고, 뭔가 20살이 넘고 나서는 음주 가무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아니면은 뭐 대학 생활과 뭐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고 이러는 것들을 나 혼자만 이렇게 즐겨도 되나?
<laughs> 알지, 알지.
주 양육자인 엄마를 두고 내가 신경 안 쓰고 내가 내 인생을 살아도 되는가에 대한 죄책감도 있는 것 같고. 이 죄책감의 범위가 되게 넓어서 되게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해요, 저도.
우리 지난번에 들어왔던 질문이랑 같은 비슷한 내용인 거잖아요.
그쵸.
아, 그쵸.
나만 행복해도 되는가.
그게 제가 나는을 운영, 특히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저희 대표 프로그램 있잖아요. 대나무숲 티타임 할 때, What about me, It's about me 할 때 초반에 이런 질문이 꼭 있어요. 자신의 지금 현재 갖고 있는 고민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시간. 근데 꼭 많은 80% 이상? 제가 진행해본 분들 중에서 80% 이상이 부담이라는 단어를 되게 많이 쓰세요. 부담.
음.
나한테 부담이 있다. 근데 이제 첫날에는 그 부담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나누진 못해요. 왜냐하면 서로 잘 모르니까. 근데 점점 갈수록 그 사람의 부담이 이제 드러나면은 그 부담의 대부분이 실제로 지고 있는 부담도 당연히 존재하지만 거의 죄책감이었어요. 거의 많은 부분 죄책감이었다. 그런 부분에 봤을 때 그 다음에 제가 기억나는 게 그 다음에 텍스트를 저희가 한창 다시 고쳤을 때 교재 텍스트를 그때 죄책감으로 완전 스포트라이트를 틀어서 바꿨던 기억 나거든요. 그 정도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꼽는 게 죄책감이었고 그게 곧 생애의 부담이 되는 거죠. 그분들의 죄책감이.
이 무게와 고민이라는 단어에서 제가 생각했던 거는 제가 생각이 났던 거는 죄책감인데 혹시 다른 분들은 뭔가 생각이 나는 고민 이게 있으신가요?
거의 많은 저 개인적으로는 드릴 말씀 없지만 제가 기억나는 사례? 이거 고민할 때 중에 가장 하셨던 부분이 정말 금전적으로 내가 고민이 된다라는 분들도 꽤 있었어요.
음, 음,
이후에. 그러니까 부모님 사후의 시간들에 대해서 내가 정말 부담스럽다 라고 생각한 부분이 사실 굉장히 추상적이고 심리적인 얘기를 많이 하는데 우리 나는에서도
음.
음,
금전적인 부분도 그렇게 사실 피부에 와닿는 부담이었던 거예요. 이 많은 비장애 형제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부담 중에서 정말 내가 만약에 그룹홈을 보낸다면 그걸 내가 어떻게 그 금액을 감당해야 될지 혼자서 거기에 대해서 부모님이랑 얘기를 나눠보지 않았으니까 막연한 두려움이 더 큰 거죠.
음, 음.
앞으로의 내 미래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게 굉장히 크셨죠.
음.
근데 참 그게 같이 가는 것 같아요. 내가 얘기를 안 해봐서 막연하게 갖고 있는 두려움과 그리고 내가 실제로 피부로 느끼게 될 나의 금전적인 부담 이게 결합이 돼서 더 큰 부담으로 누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비장애형제 어깨를.
좀 약간 내 안에 소화되지 못한 감정들, 고민들, 진짜
음.
말을 했어야 했는데 하지, 제때제때 하지 못했던 거를 어느 정도 좀 해소를 하고 나면 좀 더 현실적인 문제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음.
당장 3년 뒤에 나도 잘 모르겠는데
음.
3년 뒤에 나는 정말 40대, 50대 오빠는 대체 좀 과장해서 말하면 살아는 있을까?
그렇죠. 그렇죠.
막 이런 생각도 가끔 들 때가 있고 그러니까 좀 다른 의미로 되게 현실적으로 다가오는 고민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근데 저는 또 한편으로는 제가 너무 먼 미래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한 나머지 현실에 저는 많이 돌보지 못했다는 생각도 들었었어요. 이런 죄책감이나 여러 가지 현재의 감정을 내가 힘든 상태를 전혀 알아채지 못한 채 계속 미래만 걱정을 하고 있는 상태?
아,
음.
그런 상태에 있는 분들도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쵸. 이제 막연한 두려움이란 게 그런 거죠. 이제 미래에 있는 걸 두려워하다 보니까 정확히 상황이 안 왔으니까 상상이 들어갈 여지가 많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두려움이 원래 그 두려움의 크기보다 더 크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현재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못하는. 그렇죠.
미래에 우리 가족이 행복한 모습이려면 현재 내가 좀 죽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방법밖에 생각을 못하는 그런 상황에 있을 수 있어요.
현재에 대해서 고민을 못하면 그만큼 발이 땅에 닿아 있지 않으니까 더 휩쓸리기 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음.